민주당이 나가도 너무 나가고 있습니다. 관례상 야당 몫으로 인정해왔던 부분도 자기들 뜻대로 결정하고 있으며 대법원장 사퇴까지 요구하는 등 삼권 분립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는 십육 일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의 야당 간사 선임 안건을 표결에 붙여 국민의힘이 불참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부결시켰습니다. 상임위 간사 선임의 경우 통상 각 당의 추천을 존중해 별다른 이의 없이 호선으로 처리해왔는데 민주당 소속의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간사 선임을 위해 무기명 투표를 진행시킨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천십구 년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과 관련해 검찰이 나 의원에게 이 년을 구형했고 계엄 사태 이후에는 내란 옹호 행보를 보였다며 간사 선임에 반대해왔습니다. 팔월 말에는 국민의힘 추천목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 및 비상임위원 선출안이 민주당의 반대로 부결되기도 했습니다. 구월 중순 들어서는 추미애 위원장에 이어 정청래 대표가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조 대법원장이 내란전담재판부 설치에 반대하는 등의 이유를 들었습니다. 게다가 이재명 대통령은 선출된 권력 즉 의회 권력이 선출되지 않은 권력 즉 사법권력보다 앞서 있다는 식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견 맞는 이야기 같습니다만 선출된 권력과 선출되지 않은 권력의 서열을 매기는 것은 삼권 분립의 취지에 역행하는 것입니다. 사법부가 헌법과 법률에 따라 심판하는 것은 선출된 권력이 국민의 이름으로 전횡을 저지르는 것을 막으라고 헌법이 부여한 권한입니다. 특히 대법원장의 임기는 사법부 독립의 상징이자 행정부와 입법부로부터의 간섭을 차단하기 위한 제도적 안전판입니다. 그런데 여당이 대법원장 퇴진 운운하는 것은 국민의 이름으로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국민의힘 지지율이 낮더라도 지금 같은 민주당의 폭거가 이어지면 국민의 지지는 민주당에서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민주당의 절제가 필요합니다.